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이 명언은 말하기보다 듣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하기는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이지만 듣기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이해하고 배우는 방법입니다. 듣기를 잘하면 지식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고 관계와 소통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말하기를 과도하게 하면 오해와 갈등을 일으킬 수 있고 자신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하기보다 듣기를 더 많이 하라는 것은 현명하고 겸손하게 살라는 교훈입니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이 명언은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너무 완벽을 요구하지 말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으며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친구를 사귀는 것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단점을 용인하고 서로를 돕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만약 친구의 결점을 찾아내고 비난하고 거리두기만 한다면 진정한 친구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는 너그럽고 관대하게 대하라는 것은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이 명언은 한 가지 일에 전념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효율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그 일을 잘할 수 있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하면 그 일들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분산되고 실수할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한 가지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고칠 수 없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거나 타인에게 돌리거나 변명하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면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겸손하고 성숙한 태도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나 그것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만의 장점과 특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내고 노력하고 연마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면 자신의 삶에 행복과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은 책임감과 열정이 필요한 일입니다.
이 인생은 학습이다.
이 명언은 인간의 삶이 학습의 과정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학습을 하며 학습을 통해 자신의 지식과 능력, 인성과 가치를 향상시킵니다. 학습은 단순히 책이나 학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장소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을 하면 삶에 대한 이해와 즐거움이 늘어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따라서 학습을 하라는 것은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이 명언은 돈을 너무 욕심내면 자신의 정신과 인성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돈은 삶에 필요한 수단이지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위해 부정하거나 타인을 속이거나 해치는 일을 하면 자신의 가치와 존엄을 잃게 됩니다. 반면에 돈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나누고 감사하면 자신의 삶의 풍요와 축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돈에 대한 탐욕을 버리고 돈을 바르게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이 명언은 똑똑함과 강함과 풍족함의 진정한 의미를 말합니다. 똑똑함은 책이나 학교에서만 얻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사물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강함은 남을 이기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풍족함은 많은 재산이나 명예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똑똑하고 강하고 풍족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자유이고 다른 하나는 책임이다.
이 명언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과 의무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신의 삶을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무제한이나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수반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자유를 남용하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하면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따라서 자유와 책임은 양립하고 균형 있게 실천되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이 명언은 말하기보다 듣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하기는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이지만 듣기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이해하고 배우는 방법입니다. 듣기를 잘하면 지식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고 관계와 소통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말하기를 과도하게 하면 오해와 갈등을 일으킬 수 있고 자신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하기보다 듣기를 더 많이 하라는 것은 현명하고 겸손하게 살라는 교훈입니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이 명언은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너무 완벽을 요구하지 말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으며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친구를 사귀는 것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단점을 용인하고 서로를 돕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만약 친구의 결점을 찾아내고 비난하고 거리두기만 한다면 진정한 친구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는 너그럽고 관대하게 대하라는 것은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이 명언은 한 가지 일에 전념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효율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그 일을 잘할 수 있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하면 그 일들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분산되고 실수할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한 가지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고칠 수 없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거나 타인에게 돌리거나 변명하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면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겸손하고 성숙한 태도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나 그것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만의 장점과 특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내고 노력하고 연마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면 자신의 삶에 행복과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은 책임감과 열정이 필요한 일입니다.
이 인생은 학습이다.
이 명언은 인간의 삶이 학습의 과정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학습을 하며 학습을 통해 자신의 지식과 능력, 인성과 가치를 향상시킵니다. 학습은 단순히 책이나 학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장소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을 하면 삶에 대한 이해와 즐거움이 늘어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따라서 학습을 하라는 것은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이 명언은 돈을 너무 욕심내면 자신의 정신과 인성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돈은 삶에 필요한 수단이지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위해 부정하거나 타인을 속이거나 해치는 일을 하면 자신의 가치와 존엄을 잃게 됩니다. 반면에 돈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나누고 감사하면 자신의 삶의 풍요와 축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돈에 대한 탐욕을 버리고 돈을 바르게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이 명언은 똑똑함과 강함과 풍족함의 진정한 의미를 말합니다. 똑똑함은 책이나 학교에서만 얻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사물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강함은 남을 이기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풍족함은 많은 재산이나 명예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똑똑하고 강하고 풍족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자유이고 다른 하나는 책임이다.
이 명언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과 의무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신의 삶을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무제한이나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수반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자유를 남용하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하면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따라서 자유와 책임은 양립하고 균형 있게 실천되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이 명언은 말하기보다 듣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하기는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이지만 듣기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이해하고 배우는 방법입니다. 듣기를 잘하면 지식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고 관계와 소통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말하기를 과도하게 하면 오해와 갈등을 일으킬 수 있고 자신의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하기보다 듣기를 더 많이 하라는 것은 현명하고 겸손하게 살라는 교훈입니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이 명언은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너무 완벽을 요구하지 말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으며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친구를 사귀는 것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단점을 용인하고 서로를 돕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만약 친구의 결점을 찾아내고 비난하고 거리두기만 한다면 진정한 친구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는 너그럽고 관대하게 대하라는 것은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이 명언은 한 가지 일에 전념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효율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그 일을 잘할 수 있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하면 그 일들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분산되고 실수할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한 가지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고칠 수 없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거나 타인에게 돌리거나 변명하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하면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겸손하고 성숙한 태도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나 그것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이 명언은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만의 장점과 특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내고 노력하고 연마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면 자신의 삶에 행복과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재능을 찾고 키우는 것은 책임감과 열정이 필요한 일입니다.
이 인생은 학습이다.
이 명언은 인간의 삶이 학습의 과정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학습을 하며 학습을 통해 자신의 지식과 능력, 인성과 가치를 향상시킵니다. 학습은 단순히 책이나 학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장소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을 하면 삶에 대한 이해와 즐거움이 늘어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따라서 학습을 하라는 것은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이 명언은 돈을 너무 욕심내면 자신의 정신과 인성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돈은 삶에 필요한 수단이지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위해 부정하거나 타인을 속이거나 해치는 일을 하면 자신의 가치와 존엄을 잃게 됩니다. 반면에 돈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나누고 감사하면 자신의 삶의 풍요와 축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돈에 대한 탐욕을 버리고 돈을 바르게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이 명언은 똑똑함과 강함과 풍족함의 진정한 의미를 말합니다. 똑똑함은 책이나 학교에서만 얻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과 사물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강함은 남을 이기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풍족함은 많은 재산이나 명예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똑똑하고 강하고 풍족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자유이고 다른 하나는 책임이다.
이 명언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과 의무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신의 삶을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무제한이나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수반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자유를 남용하거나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하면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따라서 자유와 책임은 양립하고 균형 있게 실천되어야 합니다.